할렐루야. 우리 찬양이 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지만 수고하신 우리 찬양대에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도 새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그런 표어를 삼았습니다. 물론 섬기고 봉사하며 나눔 있는 교회 표어는 우리 교회의 가장 큰 핵심 가치이지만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이 표어는 이천십사 년도의 표어예요. 이 말은 우리 모두가 다 열심히 전도하는 일에 힘을 다하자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제자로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첫째 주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 이 땅에 오신 첫 주간, 크리스마스가 이제 몇 주 안 남았습니다만 그 첫 주간을 오늘 우리가 맞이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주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이에요. 오늘 앞에 이렇게 꽃꽂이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잘 장식이 되었는데, 이것은 교회력으로 말하면 이 보라색은 고난, 고통, 아픔, 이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시기 위해서 오신 대림절 첫 주간이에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천국의 영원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주님께서 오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병자를 치료하시고 가난과 어려움 속에 사는 분들을 돌보시고 떡과 복음을 함께 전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구 절의 말씀처럼 죄의 포로가 된 사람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자유를 잃은 사람들에게 자유의 길을 찾아주며 또 영생의 길을 알려주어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에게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주님께서는 이러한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다가 사랑하는 가룟 유다 제자의 배신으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부활 승천하신 것이에요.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오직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시리라, 증인이 되리라 하시라고 하는 말씀으로 너희는 증인이 되어달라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고 다시 부활한 이 놀라운 사실을 전해달라고, 너희들도 믿으면 영생을 얻는 이것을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여러분, 증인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여러분, 성령이 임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는 것은 하늘나라의 귀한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인데 누구에게나 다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십자가의 구원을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면 절대로 내가 예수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가, 여러분 예수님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믿으시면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가르쳐주지 않고서는 절대로 예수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없는 사람은 아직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이심을 고백하는 사람은 이미 성령께서 그 마음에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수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천국을 알려주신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가 없느니라. 성령이 임해야 예수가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지시를 따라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의 성령과 함께 땅끝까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최고로 귀하게 여기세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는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달라고 당부하신 것이에요. 그 외에도 증인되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가르쳐서 나의 증인이 되어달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전하는 것입니까? 물론 예수 믿으세요 우리가 말하면 돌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사람들이 쉽게 예수 앞으로 돌아오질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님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면 아무도 주의 전으로 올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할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남편을 꼭 이끌어 주세요. 아니면 우리 친구를, 아니면 우리 어머니를 꼭 주님께서 이끌어 주세요. 주님께서 이끌어 주지 않으면 아무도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그, 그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내가 전도하기를 원하는 사람을 모시고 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엊그제도 우리 집사님 댁에 심방하면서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 집사님 집안은 대대로 예수를 모르는 그런 가정인데 누님께서 예수 믿는 집으로 시집을 갔다고 그래요. 이 시어머니의 기도로 교회를 다니게 되면서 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고 그 일로 인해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처음에는 시집을 갔는데 시어머니가 쌀도 퍼서 교회 갖다 주고 돈도 갖다 주고 그 일 때문에 매사에 시어머니하고 항상 부딪혔다고 그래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사냐 갈등을 일으켰는데 그때부터 아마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셨는지 어느 때부터 이 누님의 마음에 교회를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대요. 시어머니가 교회를 가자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가서 은혜를 많이 받고 이 사람이 사람이 백팔십 도로 확 바뀌었어요. 그때부터 누님이 친정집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친정집은 부모님도 믿지 않고 동생들도 믿지 않고 또 남동생 한 사람은 군대 가서 매를 맞아가지고 그 허리를 다쳤는데 거의 사, 오 년을 반신불구로 살 정도로 아주 고통 가운데 살았다고 그래요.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근데 마침 자기 나가는 교회에 이천석 목사님이 부흥회를 오신다고 해서 갔다가 온 가족이 다 은혜를 받았어요.
허리를 사용하지 못하던 남동생은 목사님께 안수받으면서 그대로 허리가 치료가 되었다 그래요. 할렐루야. 아주 건강이 완전히 회복이 되었어요. 동인천도 걸어가서 걸어가 봐도 아무 이상이 없고, 주안역도 또 걸어가 봐도 아무 이상이 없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 동생이 계속해서 다녀보고 실험한 거지 말하자면, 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구나. 그 일로 인해서 온 가족이 모두가 다 열심히, 아버지를 비롯해서 어머니, 동생, 형, 본인까지 다 열심히 예수를 믿게 되었다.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하려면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 기도를 열심히 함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크게 부흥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전도가 되어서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임했는데, 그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사 절에 나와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직 기도에만 힘썼다는 거예요. 오직 기도에 열심한 초대교회에 나타난 현상은 성령 충만함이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랬어요. 기도해야 성령 충만도 임하고, 기도해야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예수 안 믿는 가족도 형제도 부모님도 친구도 다 하나님 앞에 인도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기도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귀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주님 말씀처럼 내 증인이 되는 것인데, 증인 되기 위해서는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 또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돼요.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 말씀하셨어요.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대요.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앞에 선한 일을 해야 될 그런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러 오신 선교사 가운데 우리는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를 이야기하는데, 그 후에 마페 선교사라고 하는 분이 오셔서 아주 이분도 많은 일을 했어요. 언더우드나 마페 선교사는 이 땅에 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며 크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일익을 감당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마페 선교사예요.
한 번은 평양시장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갑자기 깨어진 기와장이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 선교사 입과 콧잔등을 치면서 입과 코에서 피가 줄줄 흘러넘쳤어요. 입에는 상처가 나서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고 피는 막 쏟아져서 어떻게 감당할 수 없어요. 이 기와장을 던진 사람은 훗날 예수 믿고 목사가 되어서 제주도 선교사로 가서 복음을 전한 이기풍 목사예요. 그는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예수를 전한답시고 또 나라를 빼앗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서 기와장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이 마페 선교사는 입 언저리가 찢어져서 흉터가 그대로 남아있었는데 그것을 훈장처럼 여기면서 입 언저리 찢어진 그, 그것 때문에 어려움도 있었긴 했겠습니다만 이기풍을 용서해 주므로 그가 훗날 돌이켜 예수를 믿고 평양신학교에 들어가서 목사가 되고 복음을 전하러 간 귀한 사람이 된 것이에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지 않으면 절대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때로는 애매한 그런 여러분 오해도 받을 수가 있고요. 때로는 여러분 어, 핍박도 받아야 되고 매도 맞아야 되고 때로는 억울함도 당해야 하면서도 참고 인내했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큰 복음화를 이루는 일에 아주 큰 기여를 했어요. 만약에 그가 자기가 당한 것만큼 자기를 핍박하고 괴롭힌 사람을 대신 보복했더라면 우리나라에 이렇게 기독교의 큰 기독교의 인물들이 나오지를 못했을 것이에요. 그가 참고 인내하면서 선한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나중에 서 평양에 있는 장로회 신학교, 신학대학교를 세우게 되었고 많은 목사들을 배출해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복음을 심는 큰 국가로 성장하게 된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도 증인이 되려면 여러분, 내가 복음을 전하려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가 선한 일을 감당해야 돼요. 내가 먼저 손잡아주고 용서하고 내가 먼저 희생하지 않으면 절대로 복음을 전해도 안 믿어요. 안 따라와요. 너나 잘 믿어, 너나 잘 믿으세요. 안 따라오는 것이에요. 또 이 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면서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세우면서 한국 사회의 많은 분야에 섬기는 일을 교회가 감당해왔어요. 교육, 의료, 출판, 사회사업, 언론, 봉사, 방송, 체육, 예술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선도적인 일들을 해온 것이 바로 교회예요. 학교를 세우고 고아원을 세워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귀한 일을 감당했어요. 또 육이오 전쟁 직후에 우리나라가 폐허가 된 상황에서 우리를 도왔던 미국이나 다른 기, 그 기독교 국가들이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구호물자들을 보내줬어요. 여러분, 그들이 보낸 나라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어서 우리에게 보내줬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모두가 다 함께 구원받기 위해서 세상 끝날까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에요.
함께 살기 위해서 인종이나 국가를 초월하고 종교를 초월해서 모두가 다 도와준 것이에요. 이처럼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물질도 필요하고 때로는 행동으로도 모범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구제와 선교 등등 이웃을 위한 이런 섬김의 봉사를 심 닿는 데까지 열심히 감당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고자 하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함인 것이에요. 우리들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더 많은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웃의 많은 영혼들을 인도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의 교회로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봉사관 전체를 새롭게 리모델한 것도 건물을 지은 지가 십 년이 넘다 보니까 비도 새고 많이 낡기도 했습니다마는 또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쾌청한 공간을 마련해서 좋은 환경 가운데 자라나기 위한 그런 노력으로 리모델한 것이에요. 지하 일 층을 원래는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을 만들려고 생각하던 중에 그것보다는 고령화 시대에 노인들을 위한 이 귀한 일이 없을까 생각했어요. 그래서 게이트볼 같은 건강을 위한 장소를 활용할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마는 이 노인복지 차원의 일거리를 창출하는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은 일일 것 같아서 남구청에 있는 복지팀과 노인복지팀과 의논하는 중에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어요. 이 일이 성사되면 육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매일같이 교회에 나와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 아마 월 소득 사십에서 오십만 원, 뭐 더 열심히 하면 더 많이 벌 수가 있겠지요. 그런 기회를 갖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의 어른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들도 함께 참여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릴 것이에요. 아마 지역에 있는 노인들도 아마 경제적인 부분에도 아마 많은 힘이 될 것이에요. 바로 이런 일들이 바로 지역을 섬기는 일이요, 주님의 교회를 높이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시지만 교회도 좋은 이미지를 남기는 아마 귀한 일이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보면 칭찬받은 교회가 있고 책망을 받은 교회가 있어요. 교회라고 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교회가 아니라 진정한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감당하는 교회가 교회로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오늘의 교회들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교회들인 것이에요.
교회란 건물보다는 건물 안에 모이는 공동체의 사람들이 어떤 성격을, 성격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일을 하느냐, 여러분 그것을 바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주님으로부터 꾸중을 다 받았고요. 서머나 교회는 어려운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큰 환난과 고난을 이김으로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듣는 그런 교회가 되었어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충성을 다하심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믿음의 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심을 기억하고 증인의 한 사람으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기 합당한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